그러니까 자동으로 기온이 추우면 어, 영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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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어, 참어야 돼.
어,
아, 고향, 아, 문초롱님이 고향이 제주도시구나. 한 두, 두 시간 걸리겠, 두 시간 걸리나? 한 시간 사십 분?
거의 두 시간이죠.
아, 영웅이가 전에 안 그러더니 이제는 누가, 영웅아, 말씀드린 대로 오늘 영웅이 어, 일산에 그 큰 병원으로, 큰 병원으로 진료받으러 가, 가고 있어요, 지금. 네, 영웅이가 일어나질 못하고 저기를 해서 오늘 저, 어, 일산의 큰 병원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쪽에는 그 큰 병원, 믿을 만한 병원이 없어서, 어, 지난번에 그 어제 방송 나온데 치료해 준데 이제 그 일산에 우리 홍 원장님 계신데 그쪽으로 어, 미리 예약을 맞춰놨고요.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씨티고 엠알아이고 다 해봐야 되는 상황이라 어, 이쪽에 이제 가까운 병원, 조그만 병원에서는 할 수가 없어서 어, 저희 연계병원이 아닌 그
약 칠백 미터 앞 양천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일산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 네, 강꼬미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몽돌이님 어서 오세요. 영웅이는 아플 거라고 생각을 하고 데리고 왔는데 지금 빨리 저게 그 치료가 돼야 사상충 치료도 들어가고 할 텐데
삼백 미터 앞 양천 아이씨 방면 우회전.
영웅이가 엎드려 가지고 모든 것을 다 밥을 먹고 어 그리고 대소변을 엎드려서 봐요. 일어나질 않아요. 이게 이제 일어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으면 저대로 그냥 장애로 굳어버리기 때문에 일단은 그 원인이 무언지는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그 계속 그 체력이 약해서 그런가 그러고 이제 그 먹이는 거에 그 신경을 썼는데 아무리 봐도 그게 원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원인은 아닌 것 같고 저 정도 되면은 자리가 어느 정도 어 자기가 익숙해지고 그러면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배변은 따로 벌, 보려고 해야 되는데 아예 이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어 걱정이 많이 되는 거죠.
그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병원에 가서 정확한 좀 검진을 하기 위해서 지금 큰 병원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행강에서 구조한 애들 그 하나같이 지금 상태들이 다 안 좋은 애들을 구조를 해서 <clears throat> 에피빈 통해서 해가지고 검사하고 치료를 해도 그 비용으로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상태들이 많은 애들이 나오네. 가서 검사, 정밀 검사를 하, 해서 좀, 어, 큰 질병, 뭐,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도 좋은데, 그, 뭐, 장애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이런, 뭐, 일어날 수 없다는 이러한 그 진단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정말 힘들게 고생해가지고 고생하고, 어, 거의 죽음 위기에서 살아나온 애들, 그 나머지 삶은 좀 건강하게, 뭐 씩씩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도 같이, 어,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웅이, 어, 큰 질병이 아닐, 아니도록, 어, 혹시 장애 같은 게 남지 않도록, 어, 함께 좀 기도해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영웅이 지금 오늘, 어, 오늘 금요일 날 병원 간다 그랬잖아요. 병원 간다 그러니까, 아, 구독자님들이, 어, 라이브 해달라 그래가지고 오늘 방송 열었어요. 어, 어제 우리 그 대국민연대 조직 그 캐치독 팀은, 어, 밤새 잠복 잘했는지, 어, 저도 이제 보다가, 어, 두 시 넘어서 잤는데, 예, 은빛 요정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정피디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은빛 요정님이 인사하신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행강은 오늘 아침 일찍 그 폐기물 처리 차량이 와가지고, 어, 그동안 쌓여있던 폐기물을, 어, 모두 실어 나갔는데요. 그동안 그 견사 막 철거하고, 어, 아, 저 뭐야, 직원들 숙소, 어, 다 긁어내고 했던 그런 폐기물들이, 아, 정말. 어, 밥은 잘 먹어요. 밥은. 밥은 잘 먹는데, 음, 밥도, 어, 우리 저 소장님 보고, 어, 막 소장님을 불러가지고, 자기가 엎드려 있는 그 앞에다가, 입 앞에다가 갖다 바치라 그러고, 어, 그런 그 행태가 계속 이어졌어요. 이어져 가지고, 그 아이들 가서 수술해 갖고 온 애들, 그 방송 촬영하면서 이제 수술해 갖고 온 애들, 왜 영웅이 아파요. 영웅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가지고 오늘 저 큰 병원에 가서 어, 저, 저 뭐야, 정밀 검사를 좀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정밀병과 저 검사에 따라서 아마 입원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은, 어, 생각이 들어서, 어, 큰 병원으로 지금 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아, 엄살은 아닌 것 같아요. 엄살은 아닌 것 같고, 어, 그 다리 쪽 관절 쪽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그리고 그 우리 그 저 뭐야 그 원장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얘기를 해보니까 구더기가 그 정도로 많이 그 몸에 배길 때는 그만큼 기력이 없고 그 자기 몸이 그거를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혀로 핥아가지고 구더기를 다 뽑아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는 정말 그, 어, 최저의 몸, 몸 상태, 최악의 몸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치료를 좀, 어, 큰 병원에서, 어, 정밀 검사를 하고, 어, 했어야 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해보고, 어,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하는데, 혹시라도 그 최악으로는 그 일어나지 못하는 장애가 있을 수도 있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일단은 가서, 음, 정확하게 정밀 검사를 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화장실 가실 거예요? 아니면 그냥
이게 하도 엎드려서 그냥 대소변 보고 그래가지고, 아, 몸에서도 냄새도 많이 나고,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clears throat> 다 평화롭게, 아, 인간들과 공존하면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들 뭐 <clears throat> 구조하면서조차 아이들이 아플 수밖에 없는 아이들을 구조를 해서 그렇지만 치료하면은 완치되어 갖고 건강하게 이렇게 생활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데, 어, 이렇게 좀 장시간 아이가 아픈 경우 볼 때, 어, 너무 마음이 안 좋아요. 힘들고. 민들레 쉼터, 음, 민들레 쉼터 돕기 그 대국민, 어, 동물권연대 그 만들어 가지고 그것도 이제 처음에 좀 바짝 하더니, 어, 또 이제 그 후원금 모금되는 게 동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일단은 저희가 그 동물권연대에서는, 어, 민들레 쉼터 하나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일 년 동안, 어, 지원을 하기로 지금 했거든요. 그래서, 어, 동물권연대 그 단, 가입되어 있는 단체가 지금 서른다섯 개 단체인데, 어, 그 단체들이 전부 풀뿌리 단체예요. 어, 메이저 단체는 없습니다. 아, 풀뿌리 단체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어, 사설보호소를 하나를 정상화를 시키기로 지금 하고, 어저께 제가 그, 음, 우리 그 동물복지, 저, 동물복지정책과 과장님하고 이제 잠깐 좀 통화를 했는데, 지금 그 동물복지정책과에서, 농림축산식품부 동물복지정책과에서 그 제가 <clears throat> 에스엔에스에 어저께 두 가지를 올렸어요. 음, 두 가지를 올렸는데, 어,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거 거기에 들어가서, 어, 좀 의견을 좀 내주시면은, 어, 고맙겠어요. 어, 국민 참여 예산, 국민 참여 예산인데 이거를 그 농림축산식품부 주재, 어, 토론방에 들어가서, 어, 댓글로 좀 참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용은 뭐냐면, 어, 첫, 첫, 첫 번째 내용은 동물학대 방지 역량 제고를 위한 동물복지 전담기관 설치. 이거는 꼭 필요한 거거든요. 어, 이거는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동물학대나 동물복지를 위한 그 전담, 전담하는 그 기구를, 어, 만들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정말 누가 봐도 꼭 필요한 부분, 지금 좀 늦었, 늦은 감이 있는, 어, 늦은 감이 있는, 어, 그러한 안건이기 때문에, 어, 전담기구는 꼭 설치가 돼야 된다고 보고, 어, 그래야 우리들이 그 동물권에서, 어, 얘기하는 그 동물복지가, 어, 하루라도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가셔서, 어, 좀 댓글로, 어, 댓글로 이거 꼭 필요하다, 어, 필요하다, 이거 정부 참여 예산으로 좀 지원을 해줘라, 이렇게 좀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제가 늘 말씀을 드리던 거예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던 거. 유실 유기동물 방지를 위한 중성화 사업 실시인데, 이 중성화 사업 실시의 내용이 뭐냐면 시골 마당개들 중성화 사업이에요. 시골 마당개들 중성화 사업을 위한 그 이게 예산이기 때문에, 음, 예산이 있어야 그게 이제 그 대정부 차원에서, 대정부 차원에서 이거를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예산을 받기엔 추천을 받는 거거든요. 국민들의 추천을 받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 부분 들어가서, 어, 꼭 좀 댓글로 좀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구리나무 왼쪽 여덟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제가, 어, 이거를 지금 링크를, 음, 어, 링크를 그 저희 커뮤니티에다가 올릴게요. 커뮤니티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어, 뭐 좀 댓글로 좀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저녁 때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음, 오늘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어, 제가 그 링크를 지금 커뮤니티에다가 올릴 거고요. 예. 친절한 그 사연은 안 적을게요. 안 적고, 어, 꼭, 꼭 필요한 내용만, 어, 필요한 내용만 딱 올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고, 어, 들어가셔서 요거 이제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가셔가지고, 아, 여기 또 공, 저, 공사하는구나. 어, 들어가셔가지고 토론 참여 라인에 들어가셔서, 어, 의견을 좀 내주시면 돼요. 지금 의견 수가 뭐 동물학대 방지 역량 요거는 백이십육 개, 또는 토론의 유실주기 동물 방지를 위한 중성화 사업은 아흔아홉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어, 많아야, 어, 많아야, 어, 이게 정부 예산을 받아서 이러한 그 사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어, 저희가 하는 그, 그 대국민 연대조직, 연대조직 그 행강에서, 음, 방송하는 내용은, 어, 꼭 필요한, 어, 정책에 대한, 필요한 정책에 대한, 어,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만약에 이 정책을 시행해 가지고 동물들한테 피해가 간다 그러면 저는 반대 의견을 내요.
요금 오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할 때는 꼭 우리가 그 동물들이, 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어, 일단 한번 믿어봐. 아, 부드러운 남자 옆집 아저씨 행강대부, 어, 일단은 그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일단 한번 믿어봐. 어, 일단 한번 믿어보고, 어, 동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 한마디 한마디의 그 좋은 의견이, 어, 동물복지를 위한, 어, 대정부 정책이 수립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예, 이거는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동물복지 정책과장님이 직접 전화를 주셔서, 어, 전화를 주셔서 저한테 그 부탁을 하신 거고요. 음, 그래서, 어, 제가, 어, 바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야마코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대국민 연대조직을, 연대조직 그 활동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어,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슈퍼챗으로 십만 원 보내주셨고요. 어, 영웅아 건강하고 행복하자. 네, 고맙습니다. 어, 야마코님 감사합니다. 네, 시골개, 시골개 중성화 사업, 마당개 중성화 사업은 꼭 필요한 내용이고요. 어, 시골개, 마당개 중성화 사업이, 어, 제대로 이루어지면, 어, 유실되거나 유기, 저, 유기될 수, 유기되는, 어, 동, 저, 반려동물들이 그만큼, 어, 줄어들 수가 있고요. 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또 이제 이, 어, 개식용 문제도 조금 줄어들 수 있는, 어, 그러한 그 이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같이 좀
영웅아, 응? 영웅아, 오줌 안 쌌네? 아유, 착해. 아유, 착해. 응? 영웅이 오줌 안 쌌어.
영웅이가 그 kennel이나 이런 데 집어넣기 위해서 이렇게 안으면은 그때는 약간 입질을 해요. 왜 그러냐면 몸이 아프니까. 근데 평소에는 이렇게 만져도 괜찮아요. 네, 순정이. 좀 쐬고 있어, 봐라. 영웅이, 영웅이. 인사해. 어? 인사해. 너 걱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영웅아. 들어가자, 우리 영웅이. <laughs> 들어가자. 예. 아버님. 알았어. 알았어.
<clears throat> 조금만 참자. 어, 조금만 참어. 어, 아야 하는 거 고쳐주려고 그러는 거니까 조금만 참자. 어, 여기 주차장이 있네.
여기 이거 아니야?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이거. 예, 예. 들어가면.
주차장이 있네.
주정차 단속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응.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다 일단.
그래서 전면 주... 돌아 누워 있어?
어, 반대로 머리를.
일단 여러분들 어, 병원에 도착을 했고요. 병원은?
에?
병원은 방송 찍지 말라고 안 해서.
어? 네가 이렇게 갔어? 어? 영웅이 잘생겨가지고. 아프다기보다 답답해서 그럴 거예요. 두 시간 넘게 달려왔어요. 네. 해피빈에 가입하셔가지고 있으면 매달 자동으로 가입이 돼요. 아니, 저기, 저희한테 후원금이 들어옵니다.
시끄러워서 안 되겠네. 잠깐 문 좀 닫아 놓을게요. 영웅이가 시끄러워서 병원 안에 다른 애들이 좀 자극을 받아서 같이 짖네. 민폐잖아요.
아, 여기 있구나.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움직이면 아픈가 봐. 어. 이게 데리고 올라와? 어, 올려보내고 올라와, 올라갈게. 여기는 탑케어 동물병원이고요. 응. 영웅이는 여기서 이제 검사하고 치료를 할 겁니다. 여기 이십사 시 동물병원이네요. 탑케어 동물병원. 이 층 걸어서 올라가는 건 싫어. 고구마, 과일 등은 반려동물 다이어트의 최악이랍니다. 햄스터도 혼합 곡물의 급여가 필요해요. 질병이 있을 경우에는 간식 제한. 과도한 간식 급여는 비만을 초래합니다. 자, 이렇게 그, 어, 반려인들이 오시면은 몰랐던 내용들을 아실 수 있게 이렇게 계단에다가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 놓으셨네요. 어, 저 이런 거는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아, 엄마가 꽂아놔. 아, 그럼 이거는.
궁디궁디한 게 니지, 너지. 나한테 와서 궁디궁디한 거 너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구조를 해갖고 올라와서 거기서 일 차로 치료를 하고 왔는데,
네. 네, 원장님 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왜 안녕하세요. 지금 상태가 이 상태에서 앉아서 대소변을 다 보려고 그래요. 근데 처음에 정읍에서 데리고 올라올 때는 요, 여기서 한, 한 오 미터 정도는 걸었거든요. 걷다가 뒷다리가 주저앉더라고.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는 이렇게 이부자리 깔아주고 그러니까 전부 다 앉아서 다 볼일을 다 봐요.
그래서 안 일어나요?
예, 예, 일어나질 않아요.
구더기가 어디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이거는 지금 이 상태고요.
응.
이거 이제 옆구리에서도, 옆구리에서도 나오고, 이렇게 상처마다 다 구더기가 다 나와요. 그 구더기가 엄청 많이 나왔고, 이러면서.
거기 나오는 건 크게 상관이 없는데.
예, 항문 옆에서도 나오고. 예, 그리고 이런 거를 이제 치료를 다 하고, 다 하고 왔는데 처음에 좀 걷더라고요.
네.
조금 걷는데, 걸-, 걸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모든 걸 엎드려 가지고 다 해결을 하려고. 먹는 것도 그렇고, 예, 대소변도 그렇고, 처음에는 이렇게 일어나서 밥도 먹고 했어요.
대소변.
근데 이제 아예 일어나질 않아요. 얘가 지금 그, 심장사상충, 심장사상충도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처음에 온 게 언제? 아, 처음에 온 게 언젠데요?
행강, 여기 행강이야.
저희한테 온 게 추석 지나고, 그 전에,
그, 치- 그, 막 털 깎고 치료한 거는
그거는 한 이십 일? 이십 일 입원해 있었죠, 병원에.
와서?
아니, 아니, 정읍에서. 보호, 어, 그렇죠.
그거 하고서 일로 오신 거예요, 행강으로요?
이십 일 지난 다음에 온 거예요.
아, 왔을 때는 먹었는데, 그럼 못 일어난 건 언제부터예요?
음, 한 이, 삼 일 지나고서부터는 안 일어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 내가 시? 명절 지나고 바로 갔으니까 칠 일 날인가, 시.
방송에서 한, 방송에서 얘 안 일어난다고.
더 힘든 상황이 될 가능성이 있겠다.
아니, 저는 마지막까지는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 비용이 어느, 뭐든지 간에, 비용이 뭐든지 간에 우리가 그 노력하는 만큼 그냥은 원인 모르고 저기 할 수는 없으니까 마지막까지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해보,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래서 연계병원들 다 제껴놓고 그 홍 원장님하고,
그러면,
두 시간 반 걸려서 왔어요.
예, 홍 원장님하고 얘기하고 그 아침에 아홉 시 반에 출발해갖고 지금 도착한 겁니다.
<laughs>
예, 뭐 저도 홍 원장한테 얘기 들어서 오늘 갑자기 또 뭐 스케줄이 생겨가지고 자리 비운다고.
예.
그러면은 일단 차트 만들고요.
예.
네, 그다음에
일단 할 수, 해줄 수 있는 거는 다 저기, 예.
예, 일단 검사 검사해야죠.
예.
예, 일단은 전신마취 해야 되니까
예.
음.
일단 검사하고
네, 그런 것 때문에 믿을 수 있으니까 여기로 온 거니까.
음, 그럼 일단은 씨티 촬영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엠알아이 촬영 이어서 다 이어서 좀 하는 걸로 하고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촬영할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저, 저기 하면 저는 입원 치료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음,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심장사상충에도 걸렸다고 해서 사실 심장사상충이 감염된 상태에서는 어느 병원이든 전신마취를 안 하려고
예.
그렇겠죠, 위험하니까.
하거든요. 예, 일단 알고서 마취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으니까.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심장사상충 치료를 하고 검사를 하자 하기엔 시간적인 여유가 별로 없으니까 일단 심장사상충 관련해서 뭐 확인만 좀 하고.
예, 예, 예. 아, 예.
저희 고양이 진료실도 따로, 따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어, 갖고 있어도. 아까 내가 명함 드렸나요?
아니요, 주세요.
그리고 연락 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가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일단 동의서도 써야 돼.
그렇죠.
네.
네네.
일단 여기 앉아서 계세요.
네네.
동의서 작성할까요?
네. 저희한테 개인정보 주셨어요.
네.
일단 전화번호 성함, 이번 동의하실 성함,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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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요. 다시.
다시 할까요? 네.
일단은 의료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해달라고.
아, 그래요.
네.
예, 말씀드려요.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가 원하는 거는 어, 병원에서 어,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 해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음, 거기에 맞춰서 아마 검사하고 진행이 될 거고요. 검사하고 진행이 될 거고, 어, 일단은 뭐 제가 그 심장사상충 걸려있는 애들 마취하는 거 전체 전마취하는 거에 대해서 어, 어려운 거는 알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의사들이 염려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부정을 할 수는 없어요. 어, 부정을 할 수 없는데 이제 그 뭐 최선을 다하겠다고 얘기를 어, 나중에 하니까 아, 그거 한번 믿고 어, 기다려 보고요.
좀 나으신 것 같은데.
어찌 됐든 간에 비용이 뭐 삼, 삼백만 원이 들어가든 뭐 천만 원이 들어가든 저 생명이 소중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생명이니까 저희가 해줄 수 있는 부분까지는 최선을 다할 거예요. 어, 최선을 다해서 어, 검사 결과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찾아볼 거고요. 어, 치료 방법을 찾아볼 거고, 어, 최선을 다해 볼 거니까, 음, 일단 검사하는 데만 네다섯 시간 걸릴 것 같고요. 어, 검사 끝난 다음에 어, 그때 이제 그 대표원장님 오고 그러면 병원 스태프들하고 어, 다시, 다시 그, 어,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때 다시 방송을 열든지 아니면 뭐 저녁 방송에서 어, 말씀을, 결과를 말씀을 드리든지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오늘 그 병원까지 왔으니까 음, 방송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어, 검사, 검사 결과에 따라서 어, 저녁에 어, 뭐 치료 방향 잡는 거에 대해서는 어, 저녁에 방송 열어가지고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지금 국민연대 조직 캐치독 팀에서 지금 그, 그쪽 그 개농장 가서 아이들 지금 관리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셔서 어, 많이 좀 응원을 해주시고요. 어, 힘이 될 수, 어, 뭐 검사나 뭐 앞으로 치료 방향에 대한 어, 이런 부분을 그 말씀, 여러분들 어, 점심, 점심 맛있게 하시고요. 어, 맛있게 하시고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